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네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네 것이 될 것이며 이들 후에 네 소생은 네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 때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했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네가 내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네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창세기 사십칠 장 후반부터 오십 장까지는 야곱의 마지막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살핌으로 약 십칠 년간 애굽에 거주하였지만 야곱은 여전히 약속의 땅 가나안을 그리워했습니다. 요셉을 불러 자신이 죽으면 아, 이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이 거했던 그 묘지에 자기를 장사해 달라고 명령을 합니다. 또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맹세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약속의 땅 가나안은 야곱에게 있어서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땅이 야곱의 진정한 본향이었기 때문이죠. 애굽에서의 야곱의 생활은 풍족했고 아, 점점점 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그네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애굽이 영원히 거할 땅이 아니라 자신의 주신 하나님께 주신 땅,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남은 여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세상도 우리 신자에게 마찬가지죠. 이 땅은 우리가 잠시 거할 땅이지 영원히 거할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히 영원한 처소는 저 하늘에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약속을 붙잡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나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나라를 바라보는 가운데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야곱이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아, 그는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루스는 베델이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면서 다음과 같은 약속을 했는데 사 절입니다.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야곱에게만 주셨는가? 그게 아니라 그 후손에게까지 영원한 기업으로, 영원한 소유로 주셨다고 생각했습니다. 야곱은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후손까지 그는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자기 앞만 본 것이 아니라 그의 시야가 미래에까지 열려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 아, 참 요, 그 야곱을 보면 아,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어떤 그 인생과 거의 비슷한 삶을 살았고 마지막도 아, 참 아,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인생이 겪는 것들을 동일하게 우리와 겪었구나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습니다. 이거 보니까 사십팔 장 일 절에 내 아버지가 병들었다. 여러분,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이죠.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사람입니다. 하지만 인생 앞에서 그도 병들 수밖에 없는 한낱 육체를 가진 존재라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은 항상 그렇습니다. 건강하게 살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잠자듯이 가는 것이 다 우리 나이 드신 분의 소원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상한 것이 없죠. 육체가 여러 가지 질병과 고통과 아픔으로, 그래서 병원 가지 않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것은 아, 신자나 신자가 아니나 예외가 없습니다. 야곱도 병이 들었다. 병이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과 싸워 이겼지만 육체를 가지는 우리는 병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도 삶이 어떻습니까? 병이 들면은 육체가 연약하게 되고 정신도 이제 떨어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아, 여러 가지 어떤 어, 기능들이 저하가 되고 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것도 사고하는 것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어요. 이게 보니까 어떤 이 절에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었다는 거예요. 힘을 내었다. 병이 들었지만 어떻습니까? 힘을 내었다는 겁니다.
보통 병이 들면 힘을 못 내잖아요. 근데 야곱은 힘을 내었다는 거예요. 야곱은 육체는 질병 가운데 있었지만 영적으로 깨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뒤에 보면 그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삭은 이제 야곱은 나이가 많아서 사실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 이삭도 나이가 들었을 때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야곱이 아버지를 속였죠. 아버지 이삭은 분명히 이상했어요. 목소리는 야곱인데 이 몸은 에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속아 넘어갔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요셉이 두 아들을 다 데리고 옵니다. 이 아이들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아들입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야곱이 감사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이 어, 의지하고 신뢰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쭉 이야기를 하면서 이 두 아이들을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뭐냐면 요셉은 두 아이들을 다 데리면서 장자 므낫세에게 오른손을, 그리고 에브라임에게 왼손을 아버지에 탁 해놨어요. 왜냐하면 장자가 축복을 어, 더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딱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손을 딱 어긋나게 했습니다. 이렇게. 무엇입니까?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요셉이 어떻게 행할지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는가? 에브라임이었거든요. 보이지 않았지만 손을 딱 어긋나게 해가지고 딱 했어요. 그리고 축복을 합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죠. 또 하나님, 하나님의 심리에 감동한 사람입니다. 요셉, 요셉도. 근데 요셉이 볼 때는 이게 굉장히 기분이 나빠 안 좋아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므낫세가 장자이기 때문에 장자에게 축복을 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이걸 어긋나겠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아버지 그래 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어요. 근데 야곱이 뭐라 합니까? 십구 절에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야곱이란 말 안 썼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한다 내 아들아, 나도 한다 내 아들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너가 어떻게 했는지를 내가 안다. 하지만 그게 아니란 거죠. 여러분, 축복을 베풀 권리는 누가 있습니까? 아버지에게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어? 그런데 요셉은 바꾸려고 했어요. 자신이 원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 고대 근동사회에서 장자에게 장자권 중요한 것이죠. 야곱도 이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했잖아요. 형도 속이고 결국 축복도 빼앗고. 그런데 야곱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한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도 한 족속이 되며 므낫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여러분, 야곱이 질병 가운데 있었습니다. 눈도 보이지 않아요. 일어서려고 하면, 침상에서 일어나려고 하면 힘을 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는 깨 있었어요, 영적으로. 그래서 요셉이 딱 두 아들을 데리고 왔을 때 그 뜻 가운데서, 깨어있는 가운데서 그 두 아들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 사회의 질서와 가정의 질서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장자가 더 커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가 종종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먼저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먼저 믿었든 나중에 믿었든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그러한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되 하나님께 주시는 그 믿음 가운데 해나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본분입니다. 또한 이 땅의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 주신 그 소망, 저 영원한 기업, 영원한 기업을 기다리며, 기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소망인 것이죠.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을 사시는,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시면서 말씀 가운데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곱은 비록 병이 들었고 또한 육체가 연약하여서 보지도 못하였지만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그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합당하게 축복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육체가 연약해지고 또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말미암아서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힘을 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일어서게 하시고 또 마땅히 영적으로 깨어서 행해야 할 바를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더하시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며 그것을 성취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의 인생을 바라볼 때 우리와 동일한 삶을 살았음을 보게 하시고 우리 또한 그러한 여러 가지 일을 닥치지만 그러한 가운데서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